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황 교수님 저 제칠 판 신헌법입문 십이 페이지 제이 절 헌법의 체계와 단계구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이 절 헌법의 체계와 단계구조. 로마자 일 번의 헌법의 체계. 헌법은 산발적으로 그 규정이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체계를 이루고 있는 법규범이다. 헌법 규범이 체계를 이룸으로써 보다 치밀한 헌법 적용이 이루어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헌법 적용에 있어서는 헌법의 전반적인 체계를 인식함으로써 균형 잡힌 헌법 해석, 규범조화적 헌법 해석이 가능하게 된다. 헌법의 중요 양대 요소는 앞의 헌법의 내용에서 서술한 바대로 일 번의 기본권, 기본권 규범과 이 번의 국가의 조직 행사에 관한 규범이다. 이러한 양대 요소에서 이루어지는 헌법의 체계를 보며 기본권에 관한 규정이 목적적이며 우선적인 지위를 가지고 국가 권력의 조직 행사에 관한 규정들은 국민의 기본적 권리를 위한 수단적, 봉사적 지위를 가진다. 이는 헌법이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는 데 그 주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이다. 또 이는 국가권력 조직에 관한 헌법 규정의 권력 분립주의를 예로 들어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 즉 권력 남용을 막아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해 나온 원칙이 국가 권력 분립주의인데, 권력 분립주의는 국가권력 조직에 관한 중요한 헌법 원칙이다. 그러므로 결국 국가 권력 분립주의라는 국가권력 조직에 관한 헌법 규범은 기본권 보장을 위한 수단으로서의 의미를 가진다. 로마자 이 번의 헌법 규범의 단계 구조. 일 번의 논의의 필요성. 헌법 규범들 간에도 상하의 우열적 서열이 있느냐 하는 문제가 헌법 규범의 단계 구조의 인정 여부의 문제이다. 이 문제는 헌법 규범들 간의 상호 충돌 또는 모순될 때 어느 헌법 규범이 더 우선할 것인가 또는 서로 조화로운 해석을 위하여 헌법 해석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경우에 문제된다. 특히 기본권 규범들 간의 충돌이 나타날 때 대표적인 예이다. 예컨대 A라는 기본권과 B라는 기본권이 서로 충돌할 경우에 십삼 페이지 어느 기본권에 관한 헌법 규범을 더 우선하여 적용하고 보호할 것인가 하는 상하관계의 해석이 필요하다. 또한 헌법 규범 단계 구조 문제는 뒤에 볼 헌법 개정의 한계 문제와 결부된다. 헌법 규범에는 헌법 개정으로 폐지할 수 없는 한계로서 헌법핵이 있다는 견해를 취하면 헌법핵은 다른 헌법 규범들보다 상위에 있다고 보게 되므로 헌법 규범 단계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다. 이 번의 학설과 사견.
헌법 규범들 간에 그 높고 낮음의 단계 구조를 인정할 것인가에 관하여 긍정설과 부정설이 대립한다. 예, 드디어 학설 대립이 나왔습니다. 예. 긍정설과 부정설이 대립된다. 긍정설은 헌법 규범에도 핵심적인 요소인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어서 우열관계가 있다고 한다. 칼 슈미트는 헌법제정규범, 헌법획, 헌법개정규범, 헌법률의 단계 구조를 인정하였다. 헌법획은 헌법 개정으로는 더 이를 바꿀 수 없는 것이어서 더 의미 있다고 보는 헌법획이 아닌 헌법률은 헌법 개정으로 바꿀 수 있다고 보아 헌법률이라는 헌법규범은 헌법획인 헌법규범보다 아래에 있다고 보는 것이다. 반면 법실증주의 이론에 따르면 헌법 규정들은 전부 실정법에 의한 개정이 가능한 것으로 보아 헌법 개정에 있어 헌법 규범들의 상하관계를 인정할 수 없다고 보게 된다. 생각컨대 헌법 개정에 있어서 헌법 규범 단계 구조에 따라 한계가 있다. 또한 헌법 규범들 간의 우열관계가 실제적 문제에 있어서 인정될 수밖에 없다. 우선 위에서도 본대로 국가권력 조직 행사에 관한 헌법 규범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 규범에 비하여 수단적인 하위의 지위를 가진다. 그리고 규범, 기본권 규범들 간에 있어서도 대등한 관계에 있거나 우열관계가 있는 경우들이 나타난다. 인간의 존엄가치의 핵심을 이루는 기본권의 규범은 상하의 기본권 규범으로서 다른 기본권의 규범에 비하여 우위를 점한다. 일반적으로 정신적 기본권이 경제적 기본권보다 중요하여 더 우월하다고 본다. 유의할 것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의 핵심을 이루는 기본권과 같이 강한 우위를 가지는 기본권이 있으나 그 서열관계가 고정적이 아니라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기본권들도 있다는 점이다. 십사 페이지 삼 번의 구체적인 예 보겠습니다. 사례 이 번. A는 애연가로서 흡연권은 자신에게 중요한 기본권으로서 이를 누릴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흡연을 하고 있는데 옆 사람 B는 오히려 자신에게는 혐연권이라는 보다 중요한 기본권이 있다고 하면서 A에 대한 끽연을 그만두거나 다른 장소에 가서 끽연해 줄 것을 요구하였다. A의 요구는 헌법적으로 정당한가? 풀이. 건강권에서 나오는 혐연권이 사생활의 자유 등으로 나오는 흡연권보다 실질적으로 우월하므로 B의 요구는 타당하다.
사 번의 판례 보겠습니다. 한편 군인, 군무원, 경찰 군무원 등의 훈련 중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 법률이 정하는 보상 외에 국가 등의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없도록 규정한 헌법 제이십구 조 제이 항 등에 대한 헌법소원에서 청구인들은 헌법 제이십구 조 이 항이 더 상위의 규정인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불법의 국민의 불가침적 인권을 규정한 헌법 제십 조, 평등의 원칙을 규정한 헌법 제십일 조에 위반되어 무효라고 주장하였다. 그러나 헌재는 헌법 규정이 헌법재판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보면서 헌법 제이십구 조 이 항에 대한 청구를 각하하였다. 이 판례에서 그 사안의 헌법재판이 대상이 되느냐 하는 점에 주안점이 있었던 것이므로 헌재가 헌법규범 단계론 자체를 일반적으로 부정하는 입장을 취하는 것으로 볼 수는 없다. 사실 헌재는 기본권 상징에 있어서는 충돌하는 기본권들 간의 우열관계를 인정한 예를 보여주고 있다. 이는 기본권 간의 실질적인 서열관계를 개별 사안에서는 인정하는 입장을 보여준 것이다. 요컨대 헌재는 헌법 규정이 헌법재판의 대상이 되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단계론을 받아들이지 않으나 실질적으로는 서열관계를 인정하는 입장인 것으로 이해된다. 예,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글자가 커서 그런지 페이지가 좀 빨리빨리 나가게 되네요. 예, 잠시만요. 오늘은